저는 거 준비도 안 해요. 이게 뭔가 생각이 있어야지 말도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막. 안녕하세요. 한사영 포토피플 자몽입니다. 요즘 참 덥죠? 비가 많은 계절이니 소나기도 종종 만나게 되겠죠? 오늘 이 시간에는 비를 담는 법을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제가 사적으로 아시는 분도 그렇고 이게 소나기가 막 쏟아지니까 이제 그거를 그냥 담고 싶은 거지, 그냥 쏟아지는 그거 그렇게 담기 쉽지 않잖아요.
질문하신 말 그대로 이제 답변을 드리면은, 비는 성분이 물이지 않습니까?
네. 네.
밝은 소재예요.
네.
배경이 어두워야 돼요. 다시 말해서 짙은 나무 앞에 비가 내린다든지 어두운 색상 앞에 비가 내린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비 표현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셔터 속도예요.
네. 네.
소나기 같은 경우는 의외로 쉬워요. 굉장히 빠른 셔터 속도, 즉 125분의 1초, 250분의 1초 이런 게 빠른 셔터 속도거든요. 이 속도에도 상당히 표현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셔터 속도가 빠르면은 비가 내리는 그 길이가 좀 짧아지겠죠. 소나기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내리는 비 때는 보통 30분의 1초, 60분의 1초 이런 것을 한두 장 찍어서 테스트, 그 뒤에 나온 파인더 그 LCD 모니터에서 한번 보시면은 그 길이가 보입니다.
네.
그걸 조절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배경이 어두워야 앞쪽에 비가 표현이 돼요.
배경이요?
흐린 하늘이라든지 보도블럭 도로라든지 비와 배경색이 비슷해서 아무리 잘 찍어도 잘 나타나지 않죠.
지금 대표님 말씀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요. 비를 만나게 되면 한번 촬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진 리뷰는요, 수홍님의 비오는 명동거리로 골라봤거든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보이시나요?
무엇이 마음에 드세요? 무엇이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아, 어떡해. 뭐가 마음에 들지? 그냥 마음에 들어, 그냥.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무조건 좋아요. <laughs>
이 사진은 상당히 낭만성이 보입니다. 상당히 사진을 즐기는 분 같아요. 우리가 되게 일반적으로 비 내리는 도시 거리를 보면 우중충하고 어둡고, 이 사진에는 그 우중충하고 어두운 부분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비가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려하고 밝아 보이죠.
네.
그 기술적인 처리를 했죠.
명동 거리, 건물, 그리고 왼쪽에 포장마차 그런 지붕, 비닐 지붕, 회색 처리를 했고요.
네.
그리고 요소 요소 우산이라든지 생업을 하는 사람들, 쇼핑하러 나온 사람들, 간판 몇 개, 칼라를 집했죠.
간판. 네.
묘하게 절묘하게 어우러지게 기술적인 표현을 한 거죠. 비오는 그 어둡고 우중충한 도시의 거리를 상당히 밝고 낭만적으로, 상당히 시적으로 도로에 비 내리는 모습도 아주 잘 표현을 했는데요. 이런 비 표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후반 작업, 다시 보정 작업에서 비 표현을 강조했기 때문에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작정 좋다고만 했는데,
긍정적고 아름답게 바라본 거예요. 비 내리는 도시를 걷고 싶게 만든 이 사진가가 상당히 사진하는 즐거움을 이 사진을 통해서 보여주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 네, 대표님. 마무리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대표님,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거 휴대폰으로 찍었죠.
네, 휴대폰으로 찍었어요.
이건 휴대폰으로 작품 생각했으면 전혀 이런 생각.